안녕하세요. 제 영상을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HDC, 이건 뭐 한 2만원까지, 한 3만원까지 볼까요? 2만원, 3만원까지도 볼 수 있는, 사실 뭐 안 팔아도 되는 종목이기 때문에, 여기 지금 보시면은 여기 앞전에 몇 년 전서부터 봤는지, 좀 한 12,000원 정도에서 여기서 순살치킨 나오면서 5,000원대 만들고 지금 다 순살치킨 다 회복했거든요. 이렇게 좀 가는 거기 때문에 꾸준하게 안 팔고 계속해서 적립 매수하면 결국에는 우량한 좋은 종목들은 돌아온다. 그리고 크게 돌아온다. 이런 관점에서 HDC 계속 안 팔고 보고요. 진양폴리도 마찬가지 개념으로 계속해서 살펴봐 주고 있는 거고요. 이것도 2,000원 중반대에서부터 지금 3년 동안 보고 있는데 이제 거의 뭐 200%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. 자, 원익 IPS, 원익 홀딩스, 원익 P&E, 요 원익 시리즈 같이 지금 보고 있고요. 이것도 뭐 지금 계속해서 모아가는 단계. 그 다음에 하나제약, 그 다음에 대창스틸, 이거 너무 안 가가지고 제가 요거 좀 안 팔아도 되는 종목으로 좀 옮겨달라 이렇게 말씀드리고, 그냥 옮기기 좀 못하니까 수익으로 좀 전환됐을 때 옮길 준비를 좀 하시고요. 태경케미칼, 서부 T&D, 네이버, 삼성 E&A, 삼성 E&A, 이녹스, 이녹스 지금 뭐 계속해서 매수하는 단계고요. 콜마 홀딩스, 지금 매수하는 단계. 그 다음에 크래프톤, 이것도 지금 한 20 중후반대에서부터 지금 말씀드렸는데 어느새 또 33만 8천원까지 올라오는 이런 단계에 있습니다. 이렇게 조금 오래 정립해서 가져가면 이렇게 좀 볼 수가 있다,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. 영상 말미에 제가 이제 얼마 전에 2주 전에 제가 공지를 했죠. 새로운 종목 한 종목을 추가해 드린다라는 말씀을 드렸고, 그 종목은 펌텍코리아라는 종목입니다. 화장품 회사, 화학회사, 화장품도 화학인가? 화장품 회사고요. 이걸 좀 보고 있다가 여기까지 봤을 때 어머나 이건 너무 많이 가는 거 아닌가, 자 따라갈까 말까 고민하다가 따라가지는 말자, 이렇게 보고 있었더니 어머나 이렇게 또 좋은 기회를 주는 그런 지금 단계에 있고요. 요거는 10만원까지 볼 수 있는 역량을 갖춘 회사고, 지금 여기가 바닥권을 어느 정도 좀 형성하고 다시 이제 재차 상승을 위한 바닥 다지기를 지금 하고 있는 단계를 보이고요. 여기 지금 45,000원에서 50,000원 사이에 물린 사람들이 되게 많고, 지금 여기서 사면은 아주 좋은 싼 가격에 사는 어떤 그런 가격대라고 보여지고, 요거를 이제 다음 주부터 하나하나 이제 관심을 가지고, 뉴스 까보기, 재무 까보기, 이렇게 해서 여러 개 좀 다방면으로 좀 까보면서 점점 보면 볼수록 이거 좀 볼맨데, 이러면 이제 조금씩 비중을 차근차근 차근 이렇게 높여가는 그런 종목으로 좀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일단은 전고점에다가 제가 한번 이렇게 라인을 한번 끄셔 보고요. 그 다음에 바닥권 여기에다가 지금 라인을 한번 끄셔 봤습니다. 요 상태고, 지금 현재 36,400원이니까 제가 봤을 때 1차를 여기 4만원에서 4만원 언더에서 32,500원 여기를 좀 1차 라인대로 보고요. 32,500원을 이탈한다라고 하면은 27,500원 정도를 2차 라인으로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, 그럴 일은 없을 것 같다라는 것이 제 생각. 여기가 1차, 여기가 2차. 그리고 전고 돌파는 날을 좀 기다려보고 이것도 약간 안 팔고 간다는 개념으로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다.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펌텍코리아 아주 좋은 가격으로 지금 와버렸거든요. 요거 좀 관심 있게 봐주시기 바랍니다. 한 종목 추가했다는 말씀 드리면서, 그러면 펌텍코리아랑 콜마홀딩스랑, 나는 화장품 쪽을 좀 분산 투자해서 두 종목 정도 가져가 보겠어 라고 하시면 콜마홀딩스랑 펌텍코리아 두 개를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, 같이 두 종목을 나눠서 모아가시면 너무너무너무너무 <laughs> 죄송합니다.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